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공동성명이 힘든 일을 겪을 때나 축하받을 일이 있을 때 언제나 함께 해주는 우리의 친구들이 있습니다. 동지라고 부르는데요.
네이버 IT를 넘어서 화섬식품 노조에서 든든한 노조 활동의 모범이 되는 그런 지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올 한해 수고하셨습니다.
이 연대의 힘이 없었다라고 하면 아마 네이버도 없었을 겁니다. 아무튼 오늘 한 해 대단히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행복한 노동자, 신뢰받는 네이버, 함께하는 공동성명.
굳이 배도 안 고픈 건 맞아.
네.
미련 남길 바엔 그리워 아픈 게 나 서둘러 안겨본 그 품은 따스할 테니.
여러분들과 함께할 MC 최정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 검지 손가락 한번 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누구? 하나, 둘, 셋, 누구? 참 많은 관심을 받을 수 있는 카사노바구나. 하나, 둘, 셋, 누구? 부자가 되실 분입니다. 그분들 자리에서 일어나십시오.
예, 첫 번째는 연습이었습니다. 예, 박수 한번 주십시오. 그 팀의 팀장님들입니다. 박수 한번 주십시오. 응원전 한번 가져볼 텐데.
네, 3팀의 NTS 문수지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이버 최정욱이라고 합니다. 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 좋습니다.
30팀의 오용경이라고 합니다.
자, 우리 3팀 팀장님의 댄스 가보겠습니다. 음악 주십시오. 오케이. 갑자기 고민이 생겼습니다. 아, 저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? 박수 주십시오. 예, 여기까지 공동성명은 예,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. 우리 팀원들과 우리 팀장님에게 수고했다. 박수 한번 주십시오. 하나, 둘, 셋! 자, 다음 문제 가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문제가 몇 문제 안 남았습니다. 손 한번 들어보세요. 별거 아닌데 이거 하나 맞췄다고 엄청 좋아하십니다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몇 번? 10. 정답!
2팀 하나 드리고요. 우리 쪽에 10번 팀 드리고요. 자, 팀장님 보드판 갖고 앞으로 나오세요. 28팀 빙고 완성입니다. 박수 한번 주십시오. 자, 두 번째 2등은 우리 스태프분이 확인을 했습니다. 세로 한 줄 대각선. 예, 우리 18번 팀은 몇 분입니까, 인원이? 자, 첫 번째 마사지기 주인공 38번, 두 번째 326번, 326번. 네, 다시 한번 당첨되신 세 분께 여러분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240번. 내년에는 더 큰 행사와 더 재밌는 행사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조합원분들 감사합니다.